경주의 천 미터 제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마 골드마이티, 바깥쪽 삼 번마 내길의 퀸 좋은 출발입니다. 초반 이 마신, 삼 마신까지 단독 선두 달아나고 있는 삼 번마 내길의 퀸과 이 위로 추격하는 팔 번마 성운 크라운 바깥쪽 모습 보이면서 이 위 따라갑니다. 삼 위는 안쪽에 일 번마 골드마이티, 골드마이티와 한가운데 오 번마 드림플레이, 한가운데 오 번마 드림플레이와 바깥쪽에 십일 번마 글로리의 나너가 빠르게 거리차를 좁히면서 삼 마신 이상 앞섰던 삼 번마 내길의 퀸 사 코너 돌면서 이 마신 추격당하고 있습니다. 삼 번마 내길의 퀸 그러나 계속해서 이 마신 앞서면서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단독 선두에 이 위는 일 번마 골드마이티, 바깥쪽 삼 위는 팔 번마 성은 크라운이 추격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결승선 직선주로 더욱더 달아나는 최범현 기수가 액상한 삼 번마 내길의 퀸과 이 위권 접전은 안쪽에 일 번마 골드마이티와 바깥쪽에 올라오는 팔 번마 성운 크라운 두 마리가 이, 삼 위 접전을 펼쳐가고 있습니다. 삼 번마 내길의 퀸 종반 단독 선두에 이 위권 접전은 일 번과 팔 번 두 마리가 맞섭니다. 안쪽에 일 번마 골드마이티 그리고 바깥쪽에 팔 번마 성운 크라운이 이, 삼 위권 모습 보이면서 삼 번마 내길의 퀸 그 뒤를 이었습니다.